시작. 야, 자신 있지? 그래서 차분하게. 예. 불합격한 친구들 들어갔고, 합격해서 합니다. 차. 발바닥으로요. 카메라 가려. 지금 차는 거 아니잖아. 아유, 잘했어. 높이 차는 게 아니잖아.
어이, 어이, 어이,
자, 거기서 이제 차고 올라간다. 앞차기 차면서 올라간다. 렌즈 보고 차. 높이 차는 게 아니다. 어이, 기합.
어이,
렌즈 보고 차. 머리 숙이지 마. 높이 차지 마. 렌즈 여기인데 머리 높이 차. 낮게 차. 낮게 차. 낮게. 낮게 앞으로 쭉.
어이,
좀 위험해 보이는 친구들 다 올려보냈습니다. 자, 밑으로 보고 차.
어이, 어이,
나머지 친구들이 있나? 남아있는 친구들이 다 났습니다.
다 나왔습니다.
어이, 어이,
차렷. 경례. 경례. 뒤로 올라가 시작. 맨발에 가지고 죽겠노. 누가 슬리퍼 신고 문제인데. 방금 그 친구 대기하고 있지. 세명교 자리 해라. 발바닥으로 렌즈 가려. 그래서 신발 신고. 신발 신고. 자, 기합차 넣고 올라와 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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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렌즈를 차. 겨울에 검도가할 때 운동화 신고 오세요. 위험하니까. 시작. 차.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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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차렷. 경례. 뒤로 올라가. 한 발씩 말고 오른발 왼발 번갈아 가면서. 번갈아 가면서. 두 발 딛지 말고 번갈아 가면서 그래. 아니, 두 발 바로 바로 성큼성큼 뒤로. 발바닥 들고 렌즈 쪽으로 들고 여기 들어. 앞에 놓고. 발차기 한다. 어이, 차고 올라가. 어이, 차고. 차고 뒤로 올라가.
어이, 어이,
바로 뒤로. 차고 바로 뒤로.
어이, 어이, 어이,
난간 잡지 마. 널 믿어. 오른발 차고 뒤로 와야지. 차고 앞으로.
어이,
낮게 차도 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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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차렷. 경례. 시작. 아, 그렇잖아. 그냥 걸어 올라갔잖아. 그냥 걸어 올라갔잖아.
아,
아까처럼 하면 돼. 다른 친구들한테 시범 보여야 돼. 알겠나? 무릎 떨어지고. 발바닥 가리기 시작. 렌즈 가려줘. 잘했어. 발바닥 여기를 가려야 돼. 차렷. 이제 발차기 한다. 차고 올라가. 시작. 어이, 천천히.
어이, 어이,
넘어지면 안 돼. 대기하고 있어.
어이, 어이. 어이.
차고 내려와.
어이.
렌즈 보고 차. 높이 차는 거 아니야. 앞차기 차. 앞차기.
어이. 어이. 어이.
차렷. 경례. 저 친구는 영상에 못 올리겠다. 이거 찍었다가 다 올려주는 게 아니야.
네?
찍었다가 다 올려줘. 정확하게 모르는 친구는 안 올라와. 저 친구는 위험했어. 발바닥 렌즈를 가지고 내려봐. 시작. 차지 말고 발바닥 들었어. 렌즈를 가리고. 두 번째가 차는 거야.
네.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연습이지.
네.
해보고 알지 마. 거기 서고 차렷하고 이제 그 위에 차린다. 찬다. 차고 올라간다. 시작. 기합.
어이.
이 태권도를 배웠었잖아. 앞차기 살 줄 알잖아. 여기 보고 앞차기라니까. 높이 차는 게 아니고.
네.
난간 잡지 말고.
어이. 어이. 어이.
차. 차고 올라가야지. 차고 올라가. 한 칸 안 올라갔잖아.
어이.
차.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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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차렷. 경례. 뒤로 올라간다. 시작. 걱정하지 말고. 손 써도 돼.
차라리 야, 차라리 이거 줄게.
발바닥에 가리면서 내려봐. 시작. 발바닥 렌즈를 가려. 높이 차는 게 아니잖아. 여기 가려, 여기. 여기만 발로 넣어봐. 네 얼굴이 안 보이게.
신발 바꾸지 마.
잘한 사람은 한번 촬영, 연습 촬영 끝난다. 발차기 시작. 기합 넣고 이제, 어이. 야, 차면서 여기. 무릎도 차야지.
어이.
앞차기를 차라니까 들기 말고.
어이. 어이.
어이. 머리 숙이지 말고 높이 차는 거 아니다.
어이.
차고 내려와. 낮게 차, 그래. 낮게 차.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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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차렷, 경례. 뒤로 빨리 올라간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바닥이 이 렌즈 오른쪽에 있거든. 발바닥 가리고 내려봐. 렌즈를 가려, 렌즈를. 차지 말고. 렌즈를 발바닥을 가려. 아, 인사하는 자리까지 오지. 들어찬다. 들어차. 기합.
어이. 어이.
네.
어이.
여기 보면 카메라 렌즈 쪽으로 보고 차는 거야.
어이. 근데 넘어지면 어떡해요?
안 넘어진다.
어이.
안 넘어지게 차야지. 높이 차는 게 아니고. 내려오면서 차야지. 거기 차야지.
어이.
높이 안 차잖아. 렌즈가 밑에 있기 때문에.
니 먼저 해야지.
어이.
그만 차렷. 경례. 시작. 빠르게 올라가. 천천히 올라가 괜찮아. 발 렌즈까지 들고 발바닥 렌즈까지 들고. 렌즈 가려. 네 얼굴 가리듯이. 발바닥 다 가려. 서들면 안 돼. 이제 찬다. 오른발 차고. 차고 뒤로.
어이.
앞차기 차기.
어이.
렌즈를 차, 렌즈를.
어이.
세게 차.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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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뒷발 차고. 차고 내려와. 밑으로 차고 내려와. 밑으로 여기 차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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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차렷. 경례. 시작. 그냥 올라가. 올라갈 땐 그냥 빠르게. 내려올 때 발 높이 들고 발바닥 렌즈까지 가리면서. 렌즈 가려, 렌즈 가려, 렌즈 가려, 렌즈 가려. 렌즈 안 가리잖아. 발바닥 가려야지. 자, 발차기 한다 이제. 차고, 렌즈 못 차고, 왼발. 어이. 뒤로 기합 없네. 어이 해야지. 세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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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내려오면서 차고, 세게 차, 기합 크게. 흔들고 그래. 여기부터 차야 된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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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차렷. 경례.